Chicken walk을 할 때 일단 스텝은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그림을 보셨다시피 그렇게 안다고 치고 스텝을 다시 하나하나 천천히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치킨 워크에서 주의할 점은 일단 여성과 같이 throwaway로 이렇게 크게 내보내서 손을 뒤집지 말고 옆으로 그냥 옮겨서, 그래서 상대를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상대를 보고 있는 상태에서 손을 뒤집는 게 아닌 서로 살짝 몸이 돌아가면 이렇게 손을 뒤집을 필요 없이 여성을 회전을 시킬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남성이 이쪽으로 간다기보단 거의 이 방향으로 제자리에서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성은 이 방향으로 가고 남성은 안 가고 하기 때문에 멀어지는 거죠.
음.
근데 여기서 남성분들이 대부분 여성을 쫓아가요.
네. 음.
이렇게 해서 손을 뒤집고 같이 가죠.
아야야야.
같이 가서 여성이 돌았을 때도 계속 이쪽을 보고 이렇게.
네. 아, 그렇군요.
네. 제 얘기를 좀 끝까지 들어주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화면에 나가가지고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네, 좀 저런 거 보면서 하셔야겠죠?
자, 네.
네.
요, 요, 여기가 가운데인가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치킨워크는 <laughs> 그렇고요.
자, 네.
여성은 어떤 거를 신경을 쓰면 될까요?
아, 여성, 여성은 일단 여성 스텝에서
음. 네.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했을 때는 몸이 닫히죠.
나가고, 네. 네.
몸이 닫히고 그 다음에 몸이 열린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몸을 닫고 열고 닫고 열고, 요거 아니고 아니고 그게 중요하죠.
음. 음, 아니고.
그러니까 닫고 열고 연 상태에서 <laughs> 춤을 추는 게 그렇죠.
연 상태에서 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이렇게 가든 스텝을 두 가지죠.
둘, 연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발을 하든 swivel로 하든 몸을 서로 같이 이쪽을 보고 해주셔야 돼요.
음, 음, 음.
너무 이쪽을 본 상태에서 하면 엉덩이가 빠지게 돼 있어요.
아, 남성을 보면서 이제 치킨워크를 수입을 하게 되면
네, 아니 시선은 봐도 되는데 몸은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몸이 같이 바깥쪽을 본다는 느낌으로, 손도 그래서 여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마치 룸바에서 팬 포지션 같은 느낌으로 춤을 춰주는 거죠.
열린 상태로, 음, 음, 음,
그 모습으로 춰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quick, 아, quick을 해야지 이 사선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이 앞을 본 상태에서 quick과 quick을 이렇게 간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돌기도 쉽지 않아요.
네. 아메리칸 스티, 아, 스핀을 할 때요.
그렇죠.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다시 선생님 지금 얘기해 주신 걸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한번 해볼게요. 보면 시작. One, two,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One, two, quick, uh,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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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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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quick, quick, 아, quick.
닫고 열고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하고서 그 다음에 닫는 거죠.
음, 네.
어때요?
어, 편하네요. 지금 이제 치킨웍 남성 보고 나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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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그 부분 몸통 약간 이제 사선으로 열고, 예, 다리로 포인트로 주니까 훨씬 더 하기가 편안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몸이 사선으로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chicken walk에서 살짝 누워져야 된다는 거 아시죠?
네.
네, 그거를 정면을 본 상태에서 이렇게 누워서 추면은 <laughs> 허리가 아파요.
같이 죽자.
네, 네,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약간 사선에서 틀어서 춤을 추시면은 훨씬 편안하게 추실 수 있습니다.
아, 네.
Chicken walk.
치킨웍. 그 다음.
One point 레슨.